네, 반갑습니다. 2023년 10월 2일 월요일. 네, 긍정확언 홀리리치의 20가지를 힘차게 한번 외쳐 빡! 기전에. 네, 이곳은 우리 처가 있는 강화도입니다. 네, 저기도 방금 개가 한 마리가 돌아다녔습니다. 근처에 개가 있는데 저희 처가에서 키우는 개예요. 근처에 개가 아니죠. 처가에서 키우는 개인데 세 마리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하고 딸하고 막 개를 보면서 막 신기하고 같이 놀고 막 그렇게 했는데 여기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고 정말 전통 시골의 그 맛을 볼 수 있는 공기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교차가 너무 크니까 추워서 따뜻하게 입었는데 그래도 공기가 너무 좋으니 강화도 한번 추천합니다. 충남 서산 꽃게탕 되게 유명한데요. 서산 꽃게탕집 바로 옆이에요, 여기가. 네, 그래서 오늘 좀 이동하면서 이렇게 걷는 건 자연 환경도 좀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저 자신 리프레시도 하고. 근데 근처에 또 개가 울고 있어요. 짖고 있어요. 아이고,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게 안 되고. <laughs> 근데 제가 오늘은 나누고 싶은 게 고명환 작가님 영상도 오늘 보고 또 동일한 인사이트를 얻었는데 그분도 자기 자신에게 혼잣말을 되게 자주 하신대요. 혼잣말을 하면서 명환아, 이 정도 아니잖아, 아무것도 아니잖아. 명환아, 이 정도는 다 해낼 수 있잖아. 명환아, 이 정도 책을 쓸 수 있잖아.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좀 파이팅 넘치는 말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왜 이 이야기가 좋았냐면 저는 우리 어머니에게 참 전화를 하거나 상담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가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어머니에게서 오는 저를 평생 생각하고 기도해주는 분이라 그런지 그분이 해주시는 인사이트나 이게 할 말이 없을 정도로 폐부와 심장을 팍 찌를 때가 있어요. 정말 딱 <laughs> 촌철살인. 그러니까 굉장히 뼈를 맞을 때도 있지만 그만큼 애정 어린 말씀이고 또 어머니 말씀에 순종해서 잘 된 게 너무 많고 이분에게 들으면 정말 다 잘 돼요 거의. <laughs> 그러니까 좀 신기한데 어머니도 제가 만약에 똑같은 반복적인 걱정을 얘기한다. 어머니 한번 공감해 주시고 나름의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니 해줬는데도 제가 그때는 확 힘을 얻은 것 같지만 똑같이 마음이 또 무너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에 무너질 때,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러니까 자기만 고립되면 우울한 생각, 불안한 생각이 들어오면 이걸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부정적으로 들어가 버리고 마치 현실처럼 느껴져요. 그때 굉장히 다운되거든요, 마음이. 그러니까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고 성경에 나와 있듯이 생명의 근원이 죽고 사는 게 마음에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제 어머니가 늘 하는 말은 너 자신에게 설교해라. 너 자신에게 말씀을 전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말씀을 듣든 강의를 듣든 설교를 듣든 할 때 그걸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하니까 듣고 나서 내 안에 뭐 힘이 넘치든 자신감이 생기든 용기가 생기든 치유가 일어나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남한테서만 들으려고 자꾸 강의를 틀고, 그죠? 유튜브를 틀고 그것도 도움이 될 때는 있지만 짧다는 거죠. 추천하는 건 책입니다. 책. 일단 책은 나 스스로가 그 글자가 딱 적혀있는 순간 이미 한번 박혀버린 거예요. 이게 흔들리지 않아요. 예, 그래서 나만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근데 내가 흔들리죠. 글은 그대로 있는데. 근데 그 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신을 얻고 그 선진들의 그 경험과 노하우를 내가 체득하는 거. 그중 가장 강추한 건 성경책입니다. 시간 되실 때 읽어보시면 정말 오래된 그 말씀, 그냥 베스트셀러가 아닌 거죠. 우리 저 기독교인들은 믿는 정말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성령의 감동으로 지어진 이 책을 보면 항상 시편의 다윗을 보면요, 다윗이라는 왕이 정말 수도 없이 고난 얘기를 해요. 힘들었던 얘기. 근데 항상 다시 보면 저도 이게 늘 새로워요. 내 마음이 또다시 내가 넘어졌구나. 말씀 그대로 있고 이분 항상 그 자리에 있는데, 저희 어머니도 전화해보면 저를 사랑한다는 걸 변함없이 40살 제가 될 때까지 똑같이 느끼게 해주신 분이죠. 저도 아빠가 되보니 그게 뭔지 알 것 같거든요, 조금씩. 그러니까 부모의 사랑이 변하지 않듯이 이분이 변하는데 변하지 않는데 내가 혼자 변하는 거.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 자신에게 오늘도 계속 선포하고, 뭐 중얼중얼 혼잣말 같아 보일 수 있으나 그러면서 내가 내 귀가 듣고 뇌가 듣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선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말의 힘이 그만큼 강합니다. 자, 좋은 날씨 한번 긍정을 외쳐보겠습니다. 1. 난 책 읽고 사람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가 됐다. 2. 난 외벌이의 다자녀 아니지만 우리 딸 어린이집 등록 길이 열렸다. 정직하게 기다렸더니 내년 3월부터 들어갔다. 3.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 길을 찾아갔다. 4. 내 회사는 모두가 행복하고 프로답게 일 잘하고 독서 경영하는 전세계 넘버원 기업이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 6. 난 올해 1,000만 원, 내년에는 3천만 원 11조 해냈다. 7. 난 매달 100만 원씩 내년에 500만 원씩 후원했다. 나미비아, 캄보디아, M국, 우리 형, M국 말레이시아, 우리 형 선교사, CCC, 우리 처남 간사, 내가 모두 후원해냈다. 8. 나는 헨리 라우엔처럼 강의와 글쓰기 모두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9. 난 올해 전자책을 냈다. 내년엔 출판해서 종합 베스트셀러 1위가 됐고 교보문고, 영풍문고에 꽂혔고 3년 안에 전세계 베스트셀러가 돼서 30개 언어로 퍼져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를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가 돼서 전세계 영어로 찬양 인도를 다녔다. 12. 영어랑 7개국어로 마스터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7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을 지었다. 14. 10년 안에 강남에 건물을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을 도왔다. 15. 올해 유튜브 2만 명, 내년에 50만 명 찍었다. 인원수는 정확하게 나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6. 블로그, 카카오 브런치, 인스타그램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가 돼서 선한영향력 끼쳤다. 17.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사줄 시기는 하나님께서 정확히 알려주실 것이고 조급하지 않고 애들이 중독에 빠지지 않고 창의력과 공감 능력을 먼저 한참 키운 다음에 조절할 수 있을 때 AI를 주도하는 아이가 되게 그때 사줬다.
18. 이로운 일을 위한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19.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로 마스터해서 뒤처지지 않는, 앞서가는 사람들은 마음껏 돕는 거룩한 부자가 되는 재테크 전문가 됐다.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3일 뒤에 결과 100% 합격했다. 20. 내년부터 축구 선교를 시작했다. 21. 이 모든 긍정한 거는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한 온전한 도구로 쓰임 받았습니다. 난 내 뜻을 위해 돈을 벌지 않습니다. 오늘도 나 자신에게 말씀을 전하고 설교하고 강의를 하면서 나 자신이 넘어지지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이성적인 판단, 지혜로운 판단, 성령의 감동이 넘치는 판단을 통해 앞서갈 수 있도록 오늘도 파이팅 넘치는 최고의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예! 파이팅! 개가 자꾸 짖는 것 같아요. 무서워요. 갈게요. 내일 봐요.